그때 오히려 지금보다 피아노를 더 잘 쳤던 것 같은데, 근데 왜 그때 안 쓰시고 이 나이가 들어서 그 시험 때문에 한 곡을 죽어라고 연습을 했어요.
<laughs> 음.
피리를 불 수는 없잖아요. 또 이제 음악을 좋아하게 해주시고 <laughs> 감사한데 제가 재능이 너무 애매한 것 같다고. 제 인생의 소원이나 뭐 비전이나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 아이들의 한마디 때문에 소원이 생긴 거예요.
네. 음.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에서 제리킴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정리라고 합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저는 뭐 한 20여 년 전부터 막 이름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약간 무명 작곡가로 활동하고 있었고요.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어요. 음악 감독 일도 하고 있고, 그다음에 현재는 유튜브가 좀 성장하다 보니까 강의 요청이 들어와서 대학에서 유튜브 강의도 하고 있고요.
네. 아. 네.
뭐 여러 가지 또 부업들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 관심 있는 분들을 모아서 소모임도 해서 컨설팅도 해드리고 있고, 네, 뭐 그런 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 채널도 좀 컨설팅이 필요한 것 같은데.
제가 비전 하면은 이제 저는 이제 음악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원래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CCM을 작곡하는 음악 하고 싶었는데
네.
생각만큼 이렇게 제가 준비도 안 된 탓도 있지만 막 이렇게 길이 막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오히려 크리스찬 음악이 아닌 다른 상업적인 음악을 오히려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그쪽을 좀 오랫동안 해왔어요.
네.
거의 한 20년 정도 넘게 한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비전이라고 생각하는 제 생각은 각자 직업 안에서 소명의식 가지고 크리스찬으로서 빛을 발하면서 사는 사람들은 그게 정말 귀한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아, 네. 맞아요.
물론 이제 좀 특별하게 뭐 생업을 그만두시고 뭐 해외로 선교를 나가신다든지 뭐 이런 분도 계시긴 하지만 저는 묵묵히 자기 그 처한 그 환경에서 또 직업 안에서 살아가는 모습들이 중요하지 않나.
네. 음. 네. 네.
원래 저 음악적인 재능을 보였던 아이가 아니고요.
네.
고등학교 1학년 때 우연히 음악을 좋아하게 됐어요.
네.
1학년 때 그 음악 선생님이 그렇게 음악을 재밌게 잘 가르치셨어요.
아.
그런데 이제 수업 시간에 자기가 다룰 수 있는 악기로 시험을 보겠다고 하셨어요, 한번. 그때 제가 피아노랑 피리밖에 못 불었죠. 근데 피아노는 이제 체르니 30번까지 억지로 배우긴 했어요, 어릴 때.
<laughs> 네.
억지로 배웠기 때문에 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 시험 때문에 한 곡을 죽어라고 연습을 했어요.
음.
피리를 불 수는 없잖아요, 또.
<laughs> 그쵸.
<laughs> 뭐 피리도 좋은 악기긴 한데 제 생각엔 피리보다 피아노를 이참에 해보자.
네. 그쵸. 그 고등학교 때 피리보다는 예, 피아노죠.
네, 그렇죠. 그래서 한 곡만 죽어라고 연습을 해서 아이들 앞에서 연주를 했는데 아이들이 반응이 좋더라고요, 생각보다.
네.
그래서 음악 시간 끝나고 나가면서 아이들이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저한테 한마디씩 해주는데 너무 좋았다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이거 진심으로 해준 것 같더라고요.
아, 네.
빈말이 아니고. 그래서 그 말이 뭔가 좀 정말 에코가 울린 것 같은 그런 드라마에서 그런 느낌이 들면서 그때부터 음악이 너무 좋아지게 된 거예요.
음, 음, 네.
제가 자존감이 낮았는데 그 한마디에 180도 바뀌었어요, 인생이.
음,
그 뒤로 아, 그럼 내가 교회에서 반주를 해야 되겠다.
네.
그런 소원이 처음 생긴 거예요. 제 인생의 소원이나 뭐 비전이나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 아이들의 한마디 때문에 소원이 생긴 거예요, 마음에.
네. 음.
네.
그럼 교회는 이제 원래 다니시고 계셨고요.
이게 아버님이 목사님이셨어요.
아, 정말요?
그래서 <laughs> 어릴 때 태어나니까 교회였어요, 저희 집이.
아,
근데 저희 형은 음악적인 재능을 어려서부터 보여서 반주를 하고 그랬고, 이제 형은 음악대학을 졸업을 했고요.
네. 네.
제 집안 사정이 좀 어렵게 되면서 저는 음악대학 갈 생각은 하지 못했고, 교회 반주를 계속 했죠.
네. 네.
교회 반주를 하고 싶어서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막 고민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코드로 반주를 하는 게 있다는 걸 발견했어요.
네.
그래서 어릴 때는 엄마가 막 치라고 그래서 억지로 악보 보고 치는 걸 했는데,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저랑.
네. 아,
예, 근데 그 원리가 있다는 걸 알고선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아, 이런 원리를 가지고 칠 수 있으면 나도 너무 재밌다.
네.
그래서 한참 심취했던 것 같아요.
네.
그 집안이 좀 어려웠어요, 그때.
음,
제가 목회자 자녀이긴 한데, 그러니까 목회자 자녀라고 다 행복한 건 <laughs> <laughs> 이 시간에 이렇게 살짝 고백을 드리면, 하여튼 저희 집안도 조금 어려움이 있었어가지고 부모님이 이제 사이가 좀 안 좋으셔서 어머니 밑에서 자랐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고1 때부터 부모님이 따로 지내셨고, 어머니 밑에서 자라면서 이제 어머니가 생계를 책임져 주셔야 되니까 너무 어려움을 제가 아니까 제 성격이 막 이렇게 떼를 쓰거나 막 그런 성격이 아니라서, 아, 알아서 나는 그러면 안 되겠다.
아, 네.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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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리고 그 당시에 또 실용음악과가 없었어요.
그래요?
클래식 음대 위주였는데, 저희 형 같은 경우는 어려서부터 클래식을 잘해서 클래식 음대를 졸업을 했고요.
아, 네. 네.
저는 좀 고1 때부터 좋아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일단 실력은 안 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포기는 했어요.
네.
일단 음악대학을.
네. 네.
환경도 그랬고.
어,
그래서 이제 교회 반주하는 게 그냥 저한테 작은 소망이었고, 반주를 하게 되면서 음악이 점점 좋아지게 되니까 그거에 대한 이제 또 한계에 부딪혀서 너무 잘하고 싶은데 그거에 대한 뭐라 그래, 결핍, 막 이렇게 열망이 있는데 막 이렇게 성장이 막 멈추니까 음악에 대한 그거에 대한 좀 갈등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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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네.
하나님 이제 음악을 좋아하게 해주시고 <laughs> 감사한데 제가 재능이 너무 애매한 것 같다고.
네.
그래서 음악은 계속 잘하고 싶은데 앞으로 인생을 음악을 하면서 살아가고 싶은데 너무 지금 저한테 막막하다.
네.
그래서 하나님 재능을 좀 주시고 저한테 길을 열어달라고.
아. 네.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 제 재능을 사용하겠다.
네. 아.
이렇게 딜을 했죠. <laughs>
<laughs> 그게 언제셨어요?
그게 이제 20대 초반입니다. 20대 초반이고요.
아, 그래요?
제가 이제 수학과에 들어가서 거기 이제 기독교 동아리를 들어갔거든요.
네.
거기서 항상 이제 우리가 찬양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반주 공사를 하고, 그다음에 또 캠퍼스에서 노방 찬양할 때도 계속 반주하고, 그러면서 조금 더 잘하고 싶은, 다른 분야에 계신 분도 마찬가지지만 지금보다 조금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계속 들잖아요. 네, 저희 주변에 이제 음악 잘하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계속 귀찮게 물어보기도 하고, 그렇게 사실 물어보고 거의 독학하고 거의 한 8, 90% 독학이에요.
네. 네. 네.
궁금한 건 물어보긴 했지만 계속 물어볼 수는 없어서 이제 저희 형이 치는 걸 보고 어떻게 친 거지?
아. 네. 네.
계속 유심히 보다가 네, 형이 나가면 이제 제가 그대로 한번 계속 따라 쳐보고, 네, 어떻게 친 거지?
<laughs> 아, 정말이요? 아.
어떻게 해야 소리가 예쁘게 나지? 이걸 혼자 그냥 계속 쳐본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러면 처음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그 고1 때 그 친구분들의 그 격려와 칭찬의 그 말들부터 시작이 된 거네요.
네. 네. 그렇죠. 그게 하나님의 비전이라는 생각을 할 그런 때는 아니었고, 제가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을 제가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는데, 하나님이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는 그 말씀이 나중에 알게 되고 너무 소름이 돋았어요.
네. 음. 아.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의 기쁘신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 그 말씀이 저한테 소원이 생겼거든요.
네. 네.
그 시간에 딱 고등학교 1학년 때 아무런 소망이, 소원이 없었어.
네.
장래 희망도 없었고. 근데 아이들이 그냥 한마디 때문에 그냥 선물로 내려온 것 같아요.
음. 음.
그 이후로 하나님께서.
아.
결정은 사실 못했어요. 한 25살 될 때까지도 못했어요.
아, 그냥
좋아하기만 하는 거고. 근데 저희 형 제자인데 서울대 작곡과를 다니는 친구가 있었는데, 걔가 이제 원래 부산에 살던 친구예요.
네. 네.
걔가 이제 기숙사도 계속 있을 수가 없나 봐요. 그래서 기숙사에서 나와서 살만한 집이 없어서 저랑 같이 살게 됐어요.
음. 네.
그래서 저랑 같은 방에서 그냥 <laughs> 지냈어요. 친구가 음악을 되게 잘하는데 걔한테 많이 배웠고요.
네.
걔가 보아하니까 집안 사정도 좋지 않아 보이고 하니까, 형 내가 작곡팀을 만들었으니까 들어와라.
<laughs> 음.
그런 거야. 아, 난 실력이 될까? 그러니까 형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렇게 해서 팀을 만들어서 저를 이렇게 영입을 해줬죠.
아.
그렇게 해서 그 친구가 끌어주는 바람에 제가 정한 것 같아요, 길을. 네, 제가 갈팡질팡하고 우유부단하고 약간 이런 성격인데 그 친구가 끌어주는 바람에 길을 선택한 것 같아요.
그때요. 네. 네. 네.
진짜 너무 놀라운 게 이렇게 소원을 가지니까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 역사를 해주시는 거네요.
네네. 네, 맞아요. 네, 하나님이 제 성격도 아시고 제가 적극적으로 찾아봤으면은 길이 또 있었을 수 있는데 제 성격 자체가 또 그러지도 못하니까 하나님이 <laughs> 저 방안으로 음악 잘하는 친구를 <laughs> 같이 살게 하시면서 이렇게 길을 또 열어주셨어요.
그쵸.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그 음악을 직업으로 삼고 싶은데 길을 모르겠으니까 기도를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기도를 하고 서원을 했는데 제가 이렇게 바쁘게 지내다가 계속 이렇게만 살 수는 없는데 하나님과 한 약속도 있고 그리고 내 안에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은 그런 음악을 만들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거에 대한 갈증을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까, 어떻게 약속을 지킬 수 있을까 할 때 제가 유튜브라는 거를 <laughs> 그 당시에 한 2014년?
네. 네. 2014년이요.
네, 그때 유튜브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에는 유튜브라는 거를 그냥 누구한테 음악 영상이나 이런 걸 공유할 때 그냥 잠깐 서버처럼 썼었는데 그걸로 수익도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1인 미디어 시대가 올 거라는 그런 어떤 기사 같은 걸 읽었어요.
네.
내가 뭐 가수처럼 이렇게 끼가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서 얼굴을 내미는 것보다는 <laughs> 그냥 손만 내밀어가지고 어떻게 좀 해보자.
네. <laughs> 네. 원래 본업을 하면서 이제 서원 기도를 했기 때문에 이쪽도 좀 해보자 해서 이렇게 양분화해서 시작을 하신 거네요.
예. 네, 그렇죠. 주로 이제 업무 끝나고 밤에 해가지고 새벽에 끝났어요. 예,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해보자. <laughs> 제가 사실 이제 30대 초반에도 시도를 하지 않은 건 아닌데요.
네.
항상 CCM을 제가 하고 싶다고 주변한테 얘기를 하고 CCM 대회도 나갔었어요.
네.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제가 노래를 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저는 이제 곡만 써서 노래하는 아는 동생한테 곡을 써주고 대회도 나갔는데 결과는 괜찮았거든요.
네.
뭔가 그러면 CCM 쪽으로 내가 계속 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겠구나 했는데 그냥 아무 일도 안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다시 흐지부지 되고 또 본업으로 돌아가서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하나님의 또 때가 있나 보다 생각은 들어요. 그때 오히려 지금보다 피아노를 더 잘 쳤던 것 같은데 근데 왜 그때 안 쓰시고 이 나이가 들어서 하나님이 <laughs> 이렇게 하실까?
<laughs> 네.
지금은 훨씬 잘하는 친구들도 많은데.
네.
그래서 성경의 인물들을 좀 많이 보게 하시면서 또 나이 들어서 많이 이렇게 콜링이 온 그런 인물들 많잖아요. 성경 인물 중에도.
많죠. 특히 많죠. 네.
그래서 내가 내 힘으로 막 하려고 했던 게 하나님 입장에서는 바람직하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
네.
좀 힘 다 빠지고 <laughs> 나의 열정으로 뭔가 이루고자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좀 내려놓은 상태에서 하나님이 나이가 들어서 때가 되니까 이제서 하나님이 좀 부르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laughs> 네. 네.
사실은 제가 좀 다른 분들한테 어떤 찬양으로 위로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올려드렸는데 사실상 제가 더 위로를 많이 받았어요.
네.
그래서 그 댓글들을 어쩔 때는 어떤 거는 막 수천 개가 달린 것도 있거든요.
아,
영상이 댓글이.
그래요? 네.
제가 심지어 다 못 읽어봤어요. 답도 못 달고.
네.
다 좀 마음이 힘들 때 쭉쭉 내려면서 읽었는데 막 혼자 운 적도 있어요. 너무 이런 또 일이 있었고 이런 댓글이 있었구나 하면서 막 어떤 분은 또 크리스찬이 아닌데 CCM 음악이 좋아서 그냥 틀어놓는다는 분도 있어서 너무 기뻤고요.
음. 네. 네.
그런 것도 뭐 어떤 대만 분은 제가 알 수도 없는 그냥 대만에 사시는 분이 후원금을 보내기도 하시고 또 미국에 있는 교포분이 한국에 오시면서 뭐 초콜릿을 사다가 소포로 보내주신다든지 뭐 어떤 분은 또 뭐 불교 신자인데 <laughs> 이 음악이 오히려 더 좋다는 거예요.
네, 너무 좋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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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후원도 하셨어요. 그래서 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 생각이 들어서 어떤 분은 또 아버님 천국 가실 때 이 음악 좀 틀어드리고 싶다고 계속 저한테 음원을 보내달라고 그래서 제가 이메일로 다 보내드리고 그랬죠.
아. 음. 아, 뭐 물론 이제 채널에서도 하시겠지만 얘기가 나온 김에 예, 제리킴 채널 <laughs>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제 애칭이 있어요. 저희 구독자분들을 제리프라고 해요.
네.
<laughs> 제리프.
아, 네네. 제리프님들.
네, 제리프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벌써 이제 8년차 넘어서 9년차 돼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너무 큰 사랑을 받아서 제가 더 큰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제 소박한 그런 찬양과 제 연주와 음악을 통해서 여러분들 삶 가운데 더 큰 위로가 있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삶 가운데 또 하나님이 큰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삶 되시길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리프님들. 저도 제리프네요, 이제.
네, 그렇죠. <laughs>
<laughs> 네.
제가 종종 보는 크리스찬 채널 중에 종리스찬이라는 채널이 있어요.
네.
저는 그분 보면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전도사님이시잖아요.
네.
근데 영상도 유튜브 하면서 처음 시작하셨대요.
네.
그리고 배우도 하셨던 분이 아닌데 드라마도 찍으시고 굉장히 다양한 컨텐츠를 올리시는데 저는 그분처럼 이렇게 도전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크리스찬 분들이. 물론 요즘 젊은 분들이 크리스찬이건 비크리스찬이건 앞으로 살아갈 일이 경제적으로 막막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마음을 많이 쏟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도전을 하고 이런 1인 미디어 시대에 자기의 창의성을 발휘해서 채널을 좀 발전시키고 한다면 크리스찬님에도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리고 유튜브라는 플랫폼이 이렇게 완전히 미디어 혁명을 일으킨 이유가 잘만 하면 유튜브도 수익을 많이 얻을 수 있는 플랫폼이거든요.
네.
이런 좋은 시기에 창작에 대한 그리고 또 유튜브에 대한 그런 생각을 많이 하셔서 많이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문화적으로 또 다양한 분야에서 그런 분들이 많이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일단은 유튜브는 유튜브에 답이 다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유튜브란 플랫폼 자체가 그 사람들이 계속 유튜브에 머물러 있기를 원해요.
음. 그쵸.
그러기 위해서 계속 유사한 콘텐츠를 계속 추천을 해주거든요. 우리가 영상을 보고 있으면 오른쪽에 그 내가 보고 있는 영상이랑 비슷한 영상을 계속 추천을 해주거든요.
맞아요.
물론 그래서 그런 걸 볼 때 여러분들이 잘 하고 있는 그런 채널을 계속 많이 보시고요.
음.
또 잘 못하고 있는 채널도 가끔 보시면서 왜 안 되는지 그런 것도 분석을 하시고 잘 되는 거 왜 잘 되는지 그걸 참고를 하셔서 충분히 분석하신 다음에 계속 도전하고 또 실패하면 왜 실패했는지 분석을 하고 계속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결국은 잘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그냥 무조건 조회수 안 나왔는데 계속 그 상태로만 계속 일관되게 꾸준하게 올린다고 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네.
계속 변화에 대한 그런 마음은 열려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다는 걸 항상 염두에 두고 그 부분만 잘 이겨나가신다면 저는 충분히 성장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음. 네. 음. 음.
그게 제 바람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이 계속 마음이 있어요.
네.
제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은 더 도와드리고, 네.
네. 네.
좀 이런 음악 교육이나 이런 미디어 관련 교육을 받기 어려운 그런 나라에 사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한테 학교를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음.
제가 할 수 있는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너무 많은 또 음악 전공한 친구들이 많고 우리나라에 그런 친구들과 좀 협업을 해서 그런 재능을 좀 그런 교육이 필요한 아이들한테 제공할 수 있는 학교, 뭐 그런 것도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어. 음. 네. 음.
제가 할 수 있는 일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런 쪽으로 길을 열어주신다면 제가 기꺼이 그런 쪽으로 또 제 길을 걸어갈 생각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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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아는 목사님도 지금 레바논 쪽에, 아, 오늘이구나. 오늘 출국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 음악 선교 활동을 하러 가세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그런 음악을 통해서 아이들을 전도하는 그런 단체가 있대요. 그래서 그 시리아 난민들 아이들 대상으로 음악 교육을 하는 그런 음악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위해서 한 3개월 동안 이렇게 출국하시는데 오늘 밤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도 관심이 좀 있더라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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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국내에 들어와 있는 어떤 근로자들, 외국인 근로자들이 지금 200만이 넘는데요. 엄청 많대요, 인구가.
아, 그래요? 음.
그래서 굳이 해외에 나가지 않더라도 그런 친구들을 케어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만들 수 있겠다 생각도 들고 그런 다양한 생각 해보겠습니다.
어. 네.